어? 뭐야? 왜 이렇게 깨끗해? 어? 이거 여기도 엄청 깔끔하네요.
저는 더러워요.
이게 이게 이거 이게 제작팀의 그거죠.
저는 굉장히 더러워요.
안녕하세요. 장경진입니다. 제가 오늘 바탕화면을 털어보려고 하는데 그 전에 일단 제 것부터 봐야겠죠? 저는 뭐 없습니다. 아주 깨끗하죠? 깨끗한데 뭔가 <laughs> 군락을 이루고 있는 듯한 <laughs> 느낌이 있지만, 어, 이건 뭐죠? 이거는 이거는, 이거는 지워놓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제 바탕화면은 뭐 이렇습니다. 별거 없습니다. 덩어리씩 무리 지어 있는 거 말고는 그닥 지저분하다고 판단되지 않는 바탕화면입니다. 자, 제 건 정도로 마무리하고 다른 분들의 바탕화면을 좀 털어보도록 하겠는데, 처음으로 우리 제작팀 영상을 직접 만지는 팀이라 바탕화면에 뭐가 많을 거라고 예상이 되는데 한번 왼쪽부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피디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랜만이네요.
<laughs>
뭘 원하십니까? <laughs> 어떤 걸 드릴까요?
당신, 당신의 바탕화면을 원합니다.
아, 바탕화면이요?
예, 좀 많이 기대가... 어?
저는
뭐야, 왜 이렇게 깨끗해? <laughs>
저는 일단 약간 너저분한 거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
아니, 저는 제게 제일 깨끗한 줄 알았어요.
저는 근데 여기 안에 다 넣어놨어요.
<laughs> 음.
이렇게
아, 그건 뭔가 더 막 빨리 하고 싶다, 빨리 이렇게 들어가고 싶다는 생각은 안 하셨어요? 여러 번 더 클릭해야 되잖아.
많이 차이가 나요. <laughs> 이게 밖에 막 너저분하게 있으면은 막 정신 없어가지고.
어, 여기 하나도 없네요?
네, 저는 그래서 다 그냥 막 소스도 그냥 다 한 파일에 정리.
어머, 약간 예상 밖에 <laughs> 뭔가 많을 줄 알았거든요, 바깥에.
아, 근데 이게 사람마다 다른데 저는 좀 약간 밖에 있는 것보다 안에 숨겨놓는 게 좋다.
네네. 아, <laughs> 지금 기대를 갖고 왔는데 다른 의미로 좀 실망을
아, 수상한.
네, 다른 분들 한번 저는 이렇게 됐다.
했습니다. 알겠습니다. 아, 일단 한번 간단하게 재영님의 바탕.
아,
어, 여긴 또 맞아요. 컴퓨터가 달라서 제가 잘 모르거든요.
아, 아.
어떠, 어떻게 된 바탕화면이 지저분한 바탕화면인지 몰라서. 일단.
여자친구가 좀 신경 쓰여 할 수도 있기 때문에 얼굴이 지금 대왕만하게 나오거든요.
아, 아이고, 아이고. 어머.
저는 더러워요.
이게, 이게, 이거 이게 제작팀의 그거죠.
네, 저는 굉장히 더러워요.
그래도 이쪽엔 뭐 없네요. 여긴 약간 사진, 사진 액자용인가요?
네, 그렇죠. 네.
<laughs>
여자친구, 여자친구 이제 관찰용.
어, 저, 저거 다 캡처인 거죠?
네, 이거 다 캡처본인데 중요한 게 하나 있어요.
<laughs>
원래 이거보다 더 더러웠어요.
네. 아, 진짜요?
보시면 되게 더럽습니다.
어머, 어머.
이게 여기 모조리 다 가득 차 있다고 보시면 돼요.
아,
여기는 제 셀프로 설정이 가능합니다.
아, 다 채워 넣으신 건 거죠?
네, 제가 주로 쓰는 거를 채워놨죠.
음. 음. 그죠. 이게 제가 원한 제작팀의 바탕화면이었어요.
만족스러운, 네, 결과물입니다.
오늘 컨텐츠 주인 더러운 바탕화면.
제일 기대가 되는.
제일 뭐가 많을 것 같은
<laughs> 네, 가장 뭔가 <laughs> 가장 뭐가 이렇게 많을 것 같은 바탕화면에.
간장이요? 네. 네, 우선 저는 모니터도 좀 많죠.
아, 그러게요. 아, 뭐야, 하나 더 늘은 것 같아요.
일단 기본적으로 두 개를 쓰고 모션 그래픽 작업을 하기 때문에 태블릿도 하나 있고 그다음에 아이패드까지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네. 아,
이거 여자친구 사진은 얼굴은 조금 가려주세요.
아, 알겠습니다.
에프비아이한테 쫓기고 있어가지고.
아, 어, 이거 여기도 엄청 깔끔하네요.
네, 저는 프로그램만 밖에다 놔요.
아, 저기다 다 몰려있고 가운데는 이제 소중한 연인의 사진.
네.
여기다 올- 이렇게 하셨네요.
저는 여기다 합니다. 이게 조금, 네, 이게 좀 익숙하더라고요.
음, 이게 더 편하신가요? 아, 여기, 여긴 아무것도 없고.
네, 나머지 두 번째, 세 번째 모니터는 아무것도 안 둬요.
뭐야?
첫 번째 다 몰아둬요.
어. 아, 아, 작업별로.
폴더 이제 작업별로 이렇게, 네, 이렇게 해놓습니다.
아, 진짜 깔끔하게 정리를 해놓으셨네요.
이렇게 안 하면은 이제 파일들이 다 꼬여가지고,
네네. 음, 아, 오히려 그래서 더 정리를 다 잘 해줘야겠구나.
네, 혼나요.
어, <laughs>
저희 최고봉한테 가주세요.
제, 아,
예, 보, 보고할 게 있습니다. 최고봉 컴퓨터 가시면은 진짜 깜짝 놀랄 거예요.
어떤 면에서요?
아, 일단 보시면 알아요. 도대체 뭐 하는 것인지 모르겠어요. 진짜로 가보면은 아, 약간 이 소리 나올 거예요. 진짜로.
아, 기대가 돼요, 지금.
예, 최고봉 씨가 안 바쁜 것 같으니 네, 고봉 씨한테 가보시는 거.
고봉 씨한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